자, 원과부채꼴 복습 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나우딩요 닮았어.
자, 용어 공부했던 거 기억나냐 우리? 그 1번부터가 나오고 있죠?
색연필.
자, 그림 보셔요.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다. 자, 장난치지 말고.
내놔. 다 내놔.
어, 내 홀.
자, 현 중에서 지름을 지나는 녀석을 우리가 아 지름이란다. 원의 중심을 지나는 녀석을 우리가 지름이라고
아이, 레인보우.
그거 네.
불렀었죠. 그 다음에 원 위에 점 이 두 개를 임의로 자대고 이으면 얘를 현이라고 불렀던 거 기억나요?
아, 이거 풀어.
그 다음에 원 위에 점 두 개를 이었을 때 원 두가 끊어지게 돼 있는데 그쯤 끊어진 부분 일부분 하나 이렇게 생긴 부분을 우리가 호라고 불렀었지.
예. 호. 호.
그 다음에 호하고 <clears throat> 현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을 활꼴이라고 우리가 불렀습니다.
활골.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반지름하고 반지름 그리고 부채꼴의 호로 둘러싸여 있는 이 부분을 부채꼴이라고 우리가 불렀었죠. 자, 그럼 부채꼴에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 반지름과 반지름이 이루고 있는 중심각이 존재했었지. 자, 다 알고 있죠, 이거?
예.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아마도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볼까요? 호, 자, 거기 CD라고 써 있는데 지름이죠, 일단. 그거랑 EF랑 호가 아니라 현이라고 불러야 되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지름은 현 중에 가장 긴 녀석이었죠. 기억나니? 그래서 지름도 현이라고 부른다. 2번. 어, 호 EF와 현 EF로 둘러싸인 부분은 활꼴이다. 방금 말했죠? 활꼴 맞습니다. 3번. 어, 현 CD보다 길이가 더 긴 현은 없죠. 지름이 무조건 가장 긴 현이라 그랬단 말이다. 그 다음에 호 AB 뭐?
그거 있잖아요.
어떤 거?
뚫, 뚫는
얘 이거 뚫린 거 이름 뭐였죠?
뚫린 거야?
동물 아니 이거 어 할선.
활골. 활선.
맞잖아.
어?
음.
했어요.
맞는데, 맞는데, 뭐가 맞는데 준석이가
아니 그니까 저거 뭐니 머시기 현 있잖아요.
이거?
예 그거요.
닥치래.
할선. 그거 그 용어 세- 이름이 생각이 안
너보가 뭐야?
할선 할선이요 할선.
났어요.
할선 그래 할선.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하에 리을 티귿 받침이요.
할선은 할선은 이거는 선분이 아니고 직선이에요
할선.
직선 아니 그냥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
직선.
저가 할선 아니에요?
네 현은 선분이잖아 선분. 그러니까 좀 다른 거지.
선뿔이요?
음. 직선이랑 선분은 다르죠.
쌤이 선뿔이랬어요.
선분.
선뿔이라니까 나중에 배워요.
자, 오케이. 그 다음 4번.
K S G
자, 호 AB에 대한 중심각은 각 AO 뭐라고요?
어 1번 하셨어요? 언제 하셨대? 1번 뭐예요? 1번.
1번 각.
아, 풀고 있잖아 지금.
3번이랑 기,
아.
3번 틀렸다고.
멍청한 놈아 2번 4번이야.
아.
그 다음에
아 제가
아,
4번 하고
4번
옳은 것이구나.
있잖아 이제. 이제 4번 하잖아.
4번 잘못 정답이네.
호 AB에 대한 중심각은 각 AOB다. 맞죠?
네.
자, 일단 답은 2번하고 4번이네. 5번은 왜 틀렸냐?
그냥.
호 AB와 OAOB로 둘러싸인 건 활꼴이 아니라 부채꼴이라고 부른다 했죠.
답이
거기다 부채꼴이라고 고쳐놓으세요.
고래꼴.
자, 됐지?
너무 더워요.
자, 그 다음에
쌤 색연필 하나만요.
아까 줬잖아.
없는데.
저도 저도 이거 써야 돼요.
아이.
자, 4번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한 원에서 조용.
2번 왜요?
자, 이거는 뭐라고?
2번도요?
4번 한다고.
아니, 뭔 4번이요? 큰 4번이요?
네.
아.
잠이 안 깼냐?
아니, 큰 4번은 그 이거 말한 거 아니에요?
왜 다 동문서답하고 앉아있어.
큰 4번? 요거 요거.
문제 번호요.
아이,
자, 네.
홍준석 같죠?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한 원에서 같은 크기에 대한 현의 길이는 같다.
똑같네, 씨발.
자, 현의 길이는 중심각하고 정비례하진 않지만 같은 중심각일 때는 길이는 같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
나이스.
자, 그래서 정비례는 아니었다. 그럼 1번.
예.
각 한 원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현의 길이는 자, 길이는 같아. 정비례는 아니야. 자, 2번. 한 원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호의 길이는 같죠. 당연히. 왜? 정비례하다 했잖아. 호의 길이랑 중심각의 크기. 그리고 또 모두 정비례했어요? 넓이도 정비례했지 사실은.
Yes.
그래서 같은 크기인 경우에는 호의 길이까지 같아질 수밖에 없지. 3번. 한 원에서 현의 길이는 그 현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에 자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다 했잖아요. 따라서 답은 3번이 될 것이고 자 4번도 한 원에서 호의 길이는 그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다.
와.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자, 한 원에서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 자, 이것도 정비례하다 그랬지. 그러니까 답이 3번입니다.
옛날에 내가 물어봤던 거.
안 보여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자, 뭐 할 거냐면 다섯 8번 문제 한번 해볼까요?
8번.
자, 이거 했던 문제다, 사실.
한준이는 얼굴형을 바꿔도 똑같이 생겼어.
자빠졌네.
뭔 소리야? 어딜 가서?
얼굴 모양을 찌그려도 찌그린 얼굴이랑 그냥 얼굴이랑 똑같아.
세영이 얼굴이 빠았다는 소리야.
나이스.
아니지, 한준이 얼굴이 빻았다는 소리지.
다 아는 소리죠.
그렇네.
자, 해봅시다. 자, 거기 길이가 이렇게 세 개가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지금 표시 하나 게 반지름인 건 알 수 있겠죠? 자, 그때 각 BOD가 70도이고 그 다음에 호의 길이가 12cm일 때 자, CD의 길이를 계산해라.
그 밑에는 같다고 안 나왔는데.
자, 물어본 건
아니 저게 반지름이.
나와 있잖아.
에? 밑에 같다고 안 나와 있는데.
아니 근데 저게 반지름이니까 같지 않나?
아, 이거 안 나와 있어? 아, 안, 안 나와 있구나. 나, 아, 그래요?
AC는 반지름이 아니잖아.
자, 어쨌든 얘가 반지름인가 같아지는 건 문제 없지, 근데. 어, 그래.
4달러.
근데 AC
와 내가 아까 갔다 갔다고 했지.
맞잖아.
이게 60도잖아요.
이렇게 멍청해 준서가.
자,
왜 이렇게 멍청해 준서가.
그럼 뭐냐면, 조용해. 자, CD 얘기를 물어봤으니까 뭐를 이용해야 될까요? 부채꼴의 입장에서 호의 길이는 뭐랑 정비례하다 했어?
홍준석.
중심각의 크기랑 정비례하다 그랬잖아요. 자, 근데 얘가 정삼각형이 돼버렸잖아.
야스.
그치? 그럼 각을 하는 계산해 보자.
그럼 60도네.
그렇죠. 여기가 60도가 될 수밖에 없겠죠.
60도.
그러면 비어있는 게 여기가 50도가 되겠네. 자, 그럼 비례식 세울 수 있겠죠? 정비례하기 때문에 정비례하다는 뜻 때문에 반드시 비례식을 세우게 돼 있었다.
에.
그럼 어떻게 되냐면 60도일 때 호의 길이가 12cm이면 50도일 땐 몇 cm예요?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10.
10cm 나오나?
네. 그래, 준서가.
자, 4번이죠.
10cm 나온대잖아.
뭐 어쩌라고.
그래.
그래, 준서가.
자, 됐지?
언제 또 보통가 되는 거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그 다음에 11번 한번 해보자.
11번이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짱구에서 나와.
홍준석이잖아.
수업 시간에 왜 이러고 있어.
그거 짱구에서 나온다니까?
홍준석. 아, 진짜 홍준석 같은 놈이네.
침대에서 나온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어디에서 나오냐고?
그 그래 그래 짱구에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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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짱구에서 나오는데.
짱구가 아니라 지금 진화인데.
그래 그래 대마왕에서 나오는데.
그건 짱구야.
맞아 짱구 맞잖아.
근데 이거 손짓은 그거 그, 그 Z에서 나오잖아.
알았다.
제트가 뭐야?
아, 있어.
자, 하자.
Z.
자, 보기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아,
자, 호, 조용. 자, 호 AB예요. 현이 아니라. 호 AB의 두 배가 호 CE와 같다.
아오, 정말.
자, 이건 뭐니? 중심각의 크기가 호연의 길이 말고 호의 길이랑 정비례한지를 물어본 거잖아. 자, 거기서 물어본 게 이거의 자, 뭐였죠?
맞지요.
AB의 두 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확하게 두 배 되는 거 맞지? 맞니?
네.
근데 그게 정확하게 누구랑 같아요? 똑같은 중심각을 갖고 있는 이 녀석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 CD랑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1번은 맞겠죠? 그 다음에 2번. 현 AB는 EF랑 자 EF가 여기 있다.
같아요.
자 같은 중심각일 때에는 길이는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2번도 맞죠. 자 3번. 호 AB의 길이는 CF의 절반이다. 자 CF예요. CF는 어디야?
광고.
중심각 3개짜리잖아.
네.
그러면 2분의 1이 아니라 3분의 1이 돼야 되지? 그쵸? 정비례 관계 때문에 틀렸죠.
그건 뭔 홍준석 같은 소리.
자 4번. 각 AOD의 자 크기는 COD. 자, 각 AOD 점 3개 찍혀있지 중심각.
예.
네.
각 COD는 점이 하나 찍혀있죠?
한 개.
그럼 3배가 되는 거 맞니?
예.
네.
맞지? 그러니까 4번도 맞네. 그럼 답은 5번이겠네 일단 또. 자 삼각형 OAC의 자 이번엔 넓이입니다.
네.
자 넓이도 똑같아요. 넓이는 부채꼴일 때만 정비례하다고 했지 부채꼴이 아니잖아 얘는. 그럼 볼 것도 없이 정비례하지 않지 얘는.
예.
자 그때 O, E, F 자 요거다. 요거랑 비교했을 때 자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저거 이렇게 하면 정배인데 안 돼.
자 얘를 이 삼각형을 빨간색을 했을 때 두 배가 정확하게 왜 안 되냐면 이거를 그대로 옮기면 이 빨간색이 어디로 오냐면 이렇게 생긴 모양으로 오겠죠?
네.
근데 그게 이쪽에도 이렇게 똑같은 게 두 개가 오니까 빨간색이 녹색 색칠한 것보다 더 넓지? 오히려?
예.
그럼 정확하게 쓰면은 등호 관계가 아니라 누가 더 큰, 이 5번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고쳤을 때 이렇게 부등호 방향 쓰는 게 올바른 거야.
부등호.
같지가 않아요. 됐죠?
14.
자, 다 적으면 쭉 넘어가, 다음 페이지 넘어가자. 자, 다음 페이지는 16번 한번 해볼까.
아이.
아, 달라.
자, 이것도 우리 많이 했던 거다.
오랜만에 본다.
홍준석 같아.
우리 다음 주부터 학교 중 시간인 거 알지, 우리?
아니요, 알아요.
에, 다음 주부터 뭐라고요?
다음 주 화요일부터 5시 20분이에요.
화요일부터요?
아, 응.
7시 40분이고.
화요일 날.
당연히 학, 야, 넌 화요일 날 학교 안 가?
시험은 언제 봐요, 통계?
통계?
아, 월요일날 학교 가기 싫어.
언제 볼래, 시험?
목요일 날, 목요일, 네, 목요일 날,
일단 화요일 날은 니네 저거 재시험 본 사람 있잖아. 그럼 화요일 날은 재시험 보고, 목요일 날 시험 보자.
네? 무슨 제시요?
뭘요?
통계, 통계.
통계요?
통계.
통계 본시험.
통계 본시험 그 목요일 날 우리 그 겉넓이 부피.
그 다음에 그 겉넓이와 부피,
아,
측정.
겉넓이와 부피 재시험.
누가 제일 싫어하니?
목요일 날 시험 보자, 이거는.
제시
그러면.
건널비 부피가
누구예요?
나.
우리 셋.
어. 돈, 돈 그러면서 왜 울린 거야?
부피가 뭐였지?
제시가
지가, 지가 제일, 제일 많이 틀렸어.
지, 제시가 아닌
12개 틀렸어,
그러니까 제가
자,
척을 하기 위해서.
12개, 열, 종호하고 내가 딱 적고
어, 여덟, 여덟 개.
토요일은,
얘 열두 개.
8개가 딱.
토요일은, 토요일은 똑같아, 오늘이랑.
에이. 아, 트롤 새끼.
저러니까 진짜 못생겼다, 진짜. 네.
그러니까 말린 오징어 닮았네요.
어, 말린 오징어 닮았어.
쌤, 쌤. 해파리를 아주 바삭하게 튀기면은
네 면, 네 면상이래.
해파리를 왜
그러면은 감자튀김보다 그 준석이가 많은 그 튀, 해파리 튀김이 완성된대요. 건강식품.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홍준석이 못생겼다고.
알았어.
알아?
당연한,
그게
그건 당연한
당연.
감자튀김보다 맛있다는 거랑 뭐가 관련이 있지?
거고.
준석아 조용히 해. 공부에 집중이 안 돼.
갑분싸.
그 손을 한번 쭉 올려봐.
쌤. 아.
자, 합시다.
안 나오네.
내 핸드폰 뭐예요?
에이 까비.
준석아 한 번만 더 해봐. 쌤.
조용. 자, 하자. 자, 각 AOC의 크기가 20도이고 BD 호의 길이가 14파이일 때, 자, CD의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자, 여기 물어본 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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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준서가, 여기 준서가,
그래 준석아.
굳이 구해야 되나?
여기 준서가.
아까 준석이
그래 준석아.
자, 그랬을 때 그럼 뭐를 알아야 돼요?
준석이 샴푸 틀었을 때
똑같아요. 중심각의 크기가 호의 길이랑 정비례하다고 했으니까 잘 들어라. 일단 접근했을 때는 중심각의 크기가 호의 길이랑 정비례하기 때문에 빨간색 부분을 호의 길이를 갖고 있는 뭐를 찾아내야 되느냐? 부채꼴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게 곧 내가 선생님이 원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반지름 보조선이 되는 거지.
보조선.
그래서 핵심은 노란색이야 일단. 자 그러면 뭐만 찾으면 되느냐? 여기에 중심각의 크기만 찾으면 되겠죠. 자 근데 알 수 있는 게 평행하다는 조건이 있으면 항상 동위각과 억각이 같다는 걸 쓴다고 했습니다.
일각.
그러면 자 여기 있는 20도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가 똑같이 무슨 각으로 같아?
20.
동위각으로서 20도가 되지.
Yes.
그 다음에 자 노란색 자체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죠?
노답이네.
따라서 여기가 이등변이 돼버리지.
예.
자 고로 여기도 20도가 되죠.
예. 20.
그러면 노란색의 크기를 알고 싶잖아. 자 이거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삼각형의 조용 두 내각의 크기 합은 나머지 내각의 외곽의 크기가 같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다.
예.
맞죠? 근데 여기 하나 20도가 채워져 있으니까 노란색 자리가 그냥
20도.
20.
20도를 채워야겠지. 따라서 빨간색 호를 갖고 있는 중심각의 크기가 20도가 됐어요. 자 그럼 머리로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얼마입니까?
백.
140.
자 여기 140도지?
어허.
준석이 계산 못하겠다.
자 그럼 중심각이 140에서 20으로 7분의 1이냐?
28.
2파이.
그러면 그러면 얘도 7분의 1로 줄여야 되겠지? 그래서 2파이가 답이야.
네.
2파?
입아시.
어? 뭐라고?
어?
입아시.
다음 넘어갑시다.
22.
2파씨 거꾸로 해봐.
제 뭐야?
이파시?
어.
이파시.
거꾸로. 28 C C 파이. C 파이가 왜?
욕하지 마.
그게 왜 여기에요?
10파이라니.
파이가 맛없어서 C라고 한 거예요.
파이.
자, 다음.
아.
한 파이 넘겨.
한 파이 넘기라고요?
네.
자, 22번 해봅시다.
C 파이.
준석이
어, 준석이들이다.
몇 번인데요?
준석이가 준석이가 A.
몇 번인데요?
준석이 개느리네?
22번. 왜 이렇게 느리냐?
22번.
너보다 빨라.
진짜 사람이냐?
와, 겁나 느리다.
너, 너 100m, 너 50m 몇 초 나왔냐?
우리 50m 안 달리는데 그거 700 달렸는데 우리.
700을 왜 달려?
700 몇 초야?
700m를 왜 달려?
700 몇 초야?
몰라.
700m를 왜 달려?
735초 나오면 50에 5초 나오는 거야.
50에 5초 나올 수가 없어.
있을 수 있지.
미친.
우사인 볼트.
아이 미친 홍준석이야.
새끼 축구 축구하고 있잖아. 새끼. 답이 없네.
홍준석 유의양하고 있잖아.
1분 걸리면은 그 700m 1분 걸리면은
무슨 상관이야. 달리기 해보라고 했는데.
그래서 준석아 너는 그래서 키가 안 자라는 거야. 유의양만 계속해서.
700m를 1분.
싫어.
아 맞아. 일 많이 치면은 키 안 자란대.
개소리야.
근데 밑에가 커지지.
진짜 그래.
자, 갑시다.
내가 찾아봤거든. 하루에 400에서 500개 만들어지는데.
400에서 500 그걸 그만
그 매일
뭐래.
안 힘들어.
그 간 기능이 손상된대.
아 그거 손도 여기 근육이 잡힐 것 같은데 400번 하면.
너만 손상되는 거야.
자, 조용히 해라고 몇 번 얘기하니, 얘들아.
죄송해요.
한준이가 다시 돌아왔다.
자, 보세요. 3, 자, 뭐라고 돼 있냐면, 가운데 부분은 직사각형 모양이고, 왼쪽, 오른쪽이 반원 구조의 트랙이 있어요.
부채 과자.
그때 반지름의 길이가 31, 32, 33m짜리래. 그때 세 선수가 트랙의 라인 위를 각각 한 바퀴씩 돌 때 같은 거리를 뛰어야겠죠, 공평하게. 그때 이거 실제로도 이렇게 측정한다. 니네 중, 어, 400m 뭐 이런 거 육상 경기 보면은 같은 선상에서 안 뛰지? 너무 당연한 거죠.
네.
왜? 안쪽 트랙이 좀 더 짧잖아. 바깥쪽 트랙이 더 길잖아. 그러니까 출발할 때 바깥쪽 트랙이 조금 더 앞에서 출발하게 돼 있잖아.
아 그냥 같은 데서 출발하고 대충 뒤에 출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측정하고 거야. 그게 딱 정확하게 맞냐?
네.
되겠냐?
네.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아, 준석이 똥 같은 소리요?
아니죠. 그냥 펑 쏘고 장전 시간에 움직이지 말고 다 한 번 더 쏘고.
자, 반지름 써있으니까 보면서 하자.
미리 탄 준비해놨습니다.
애니 사고면은 8초 동안 움직이면 안 돼.
그때 자 보세요. 세 선수가 같은 거리를 뛰기 위해서 BC 선수가 A 선수보다 몇 미터 앞에서 출발해야 되느냐라고 해서 자 그럼 이건 뛴 거리를 직접 측정하면 되지 않겠냐? 그냥 아까 한준이가 말한 대로 그냥 같은 지점에 출발을 만약에 했다면 A가 안쪽에서 뛰는 거죠?
원래
제일 맞지? 자 그럼 A가 뛰는 거리랑 B랑 C를 다 계산해 보자.
A, B, C.
준석이가 못생겼어요.
자 A는 얼만큼 뛰겠냐? 일단 직선주로는 다 100m씩 뛰어요.
준석이 안경 꼈.
그래서 A는 일단 직선주로 200m를 뛰고 그 다음에 반지름 31m짜리니까 그냥 하나의 원인 건 알겠지?
여기 보는데 안경
이쪽에 있는 거랑 이쪽에 있는 거랑 더하면 그럼 2파이r 하면 어떻게 돼?
예. 파이. 파이.
62파이만큼을 뛰는 거겠지. 그 다음에 B랑 C도 똑같이 직선주로는 똑같은데 이제 곡선주로에서 좀 차이가 난단 말이야.
별로 안 뛰네.
두 번째는 32m짜리니까 2파이r 하면 64파이고 자, 세 번째 AC 선수는 반지름이 33이니까 66 파이만큼을 뛰니까 자, 바깥쪽에 뛰는 애가 더 많이 뛴단 말이야.
66.
차이가 얼마큼 나냐? 이렇게 됐을 때 2파이 차이
스타일이요.
2파이
나고 이렇게 됐을 때 마찬가지로 2파이가 차이 나죠. 그러면 같은 거리를 뛰게 하려면 A 기준으로 얘기한 거지 B랑 C가 얼마나 더 앞서서 가야 되니? 라고 했으니까 자 B는 A보다 2미, 2파이 미터가 더 많이 뛰니까 앞서서 출발해야 되겠죠?
2미터요.
그럼 쓸 때는 어떻게 쓰면 돼요? B는 A보다 2파이 미터니까 자 파이가 3. 얼마마니까 이게 꽤 먼 거야. 6미터 넘게 차이 나는 거야.
오, 사람 토크.
손해보잖아. 그래서 2파이 미터만큼 먼저. 자 C는 A보다 4파이 미터.
48.
자 4파이 미터면 3만 곱해도 12미터나 차이 나죠. 자 그래서 4파이 미터 먼저 출발해야 된다라고 하면 되겠지.
오, 홍준석 같았어.
자 됐나요?
네. 그래서 결국에 B는 2파이 미터,
네.
C는 4파이 미터.
자, 그 다음 넘어가서 26번 한번 볼까?
그냥 안경 닦기 있으세요?
정상인가 좀.
없어요.
어, 정상이야.
뭐 묻었어?
나 정상학원 다니려 했는데.
지극히 너, 지극히 너보다 정상이야.
종호 원래 안경 쓰고 다니? 원래 처음엔 안 썼던 것 같은데.
야, 준석아, 너는 맨날
응, 처음에
예, 예전에 썼었어요.
치잖아.
안경하러 없는데 안경 쓰고 막 패션이라고 막 쓰고 다녔어.
어, 알, 알 없는 거. 지랄.
개똥 같은 소리 하는 패션.
그 페피로 했어요, 페피.
지랄.
멋내고 싶다.
아! 그래, 준석아, 왜 사니?
박태호 못 봤을 텐데 나 안경 쓴 거.
나 못 봤어, 너.
나 뒤져.
준석아, 나 뒤져.
자, 합시다.
뭐야 저건? 태영이 옛날에 날 무시하고 다녔어.
너 무시하고 다닌 게 아니라 어색해가지고 말을 안 건 거야.
어, 내가 맨날 우에, 내가 맨날 우예찬 옆에 붙어 있었는데 말 한 번도 안 했잖아.
너가
뭐.
자, 오른쪽 그림에서 어두운 두 부분의 넓이가
맞지?
붙어 있었다고?
같다라고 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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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었어?
여러분. 자, x의 값을 계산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이거 쉬워요. 뭐였냐면, 자, 넓이가, 저, 저게 의미가 뭐였어?
저거 그
잘 넣으면 되잖아.
자, 자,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2번이고, 여기가 3번이라고 했을 때, 자, 우리 생각해보자.
쌤이 그 때려 넣으래매요.
잘 끼워 맞춰요.
직사각형의 넓이 자체는 누구랑 누구로 구성되어 있냐면, 1번하고 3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예.
근데 부채꼴의 넓이도 마찬가지로 따져봤더니 이렇게 생긴 4분원이잖아요. 걔의 넓이가 2번하고 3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문제에서
3번하고
3번은 뭐요?
얘기한 건 1번하고 2번이 넓이가 같대.
여기에서 3번을
그러면 1, 2번 대신에 1번 집어넣어도 되는 거잖아. 그러면 두 개가 몽땅 다 1번 더하기 3번 구조니까 원하는 건 결론, 결과는 결론은 두 개의 넓이가 같다라는
예. 저거 해가
같다.
결론이 나타나죠. 자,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와 같다라는 넓이 같다 관계식 세우면
예.
그럼 이건 100파이니까 100파이니까 25파이니까 홍준석 얼굴이겠네요.
돼요. 자, 그럼 계산해보자. 자, 4분원이니까 파이 r 제곱이지.
풀지 말라고. 풀지 말라고.
그 다음에 4분원이니까 나누기 4 하면 되죠.
너 풀지 말라.
자, 그게 직사각형의 넓이는 10 곱하기 가로의 길이 몰라서 x라고 써놨잖아. 자, 간단하죠?
네.
자, 그래서 10 날리고 x 계산하면 얼마야?
홍준석.
2분의 5니?
네. 2.5파이 아니에요? 아닌가?
2.5 파이?
어, 파이가 있구나.
아이.
홍준석 얼굴.
내가 있죠.
극혐.
야.
야, 역시 타이밍 오졌다.
아.
자, 그 다음에
근데 단원 종합 문제는 풀어주시나요?
쌤, 안 보여요.
단원종합 문제는 안 해줄 거야.
구경꾼 편안.
자,
실패.
34번이요.
그
홍준석
이거 이거 이거
다음에
얼굴이
개쉬워 이거 잘 구하면 돼.
30 <clears throat> 자, 32번은 최고 수준에서 니네가 많이 풀었던 문제죠.
네, 염소로 가요.
아, 이거 그
어, 어,
이거 시험에서
돌아가지고
어.
나왔잖아.
이렇게
뚱.
음, 시험에도 내가 냈어요.
돌 돌리고 돌리고
이거는 오늘은 안 해주고 34번은 복습 겸 한번 해보자.
이거 너무 쉬운데.
아, 이거 너무 씨.
하지마.
이거 찍으면 되잖아요.
네, 33번.
33이요.
33을 해줘.
33 이거 6파인가 그러지 않나?
33.
다 외웠던 거 같은데.
<laughs> 미친.
이거 이거 엄청 많이 나왔잖아.
답을 왜요?
이거.
미친.
자, 하자.
뭔, 뭔 파이, 아니 뭐였지?
답을 왜요?
아,
홍준석 얼굴?
원 파인데 뭐.
초코파이.
자, 정삼각형을 한 바퀴 돌렸답니다.
아 씨.
애플파이.
딸기파이.
18파이다.
딸.
아닌가?
레몬파이.
딸기 딸.
깔깔깔.
웃음 봐 비열하다.
깔깔깔.
그래, 준서가.
자, 정사각형이 6cm짜리래 한 변의 길이가.
종우가 웃음 종우가 웃음소리 그거 동호형이
자, 그랬을 때 자, A가 어떻게 됐냐면 자, 거기 친절하게 움직이는 걸 다 그려줬죠.
딸딸딸?
한 바퀴를 돌렸대.
깔깔깔 그거 동호형.
그럼 얘가 자, 처음에는 여기를 기준으로 한 바퀴를 돌린 거야.
나 동호형 뭔지 알아.
그러면 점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내려온 거지.
동호형.
자, 갔니? 그 다음에 여기서 일로 돌아갈 때는 이번엔 자, 여기를 기준으로 회전을 시켰는데 자, 지금 A가 일로 내려온 거잖아.
아니.
그럼 여기가 회전의 중심이니까 얘 자체는 안 움직이겠죠? 그래서
예.
예.
여기서 고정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한 바퀴 더 돌아갔을 때에는 여기가 중심이 돼가지고 저기에 있었던 A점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위로 다시 올라오겠지.
예.
그래서 움직이는 경로는 노란색하고 파란색 두 개만 계산하면 돼요. 자, 근데 알고 있는 게 내가 아까 회전의 중심을 써준 이유가 얘가 마치 뭐가 되냐면 콤파스 돌린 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3분의 2.
무슨 얘기다?
코파스요?
얘가 부채꼴의 중심각에서 원의 중심이죠, 원의 중심. 자, 그럼 반지름이 자동으로 뭐가 돼요? 6이 되겠죠.
네.
그리고 중심각은 그렇지.
각도는 120도.
120.
자, 정삼각형이니까 다 여기서 60도씩이잖아.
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60도씩이겠죠?
아니, 미치.
음.
자, 그러면 이것도 알 수 있겠네요. 중심각의 크기가 둘 다 똑같고 반지름도 똑같으니까 호의 길이도 똑같겠지? 노란색의 길이가 파란색의 길이랑 똑같을 수밖에 없겠죠.
4파이.
자, 그러면 계산을 하게 되면은 자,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 요거 하면 되죠. 자, 그럼 3분의 1이잖아. 그러면 4파이냐?
그래, 준서가.
예.
자, 노란색 하나가 4파이니까 두 개를 다 더하면 8파이가 되겠지.
88.
8파이! 그래, 준서가 8파이래잖아.
어찌라고.
네가 왜 6파이라 했냐?
개소리야.
왜 앞에서 춤을 추고 있어?
쌤 들으셨죠, 방금 준석이가 욕한 거. 또 들으셨죠?
자, 됐죠?
얘 아까 샹이라고 했
4달러. 그래, 준서가.
자, 그 다음에 38번 한번 해봅시다.
마조키스트.
자, 이것도 처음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
그냥 부채꼴 두 개 빼면.
38번이요?
38.
아, 이거.
홍준석. 이거 홍준석 같은 문제 아닌가?
자, 뭐였냐? 봅시다. 색칠된 부분이 다음과 같이 되어 있는데요.
살짝 다른 것 같은데요?
나, 네 눈이 삐뚤어져서 그래요. 자,
그래 준서가 왜 눈이 삐뚤어졌니? 삥구야.
저게 정사각형이야.
네, 정사각형 맞습니다.
아니 저거요?
자, 한 변의 길이가 12cm짜리인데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계산을 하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잘 보시면
네 눈이 삐뚤어진 거야.
자, 한쪽 눈을 감고 봐 그러면 제대로 보일 거예요.
아 똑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
똑같은데? 똑같은데?
그래 준서가 왜 눈이 삐뚤어졌니?
생겨먹은 건 자, 이렇게 됐죠.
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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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요. 에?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뭐를 빼면 되냐?
나가 뒤져.
부채꼴, 부채꼴의 넓이를 두 개를 빼야 되는데 자, 이거 생각할 게 있어.
예. 4분.
뭐냐면 전체가 일단 정사각형이니까 얘가 90도인 건 문제 없죠. 근데 아래 색칠된 녀석의 정체를 알아보고 싶은데 야 얘가 부, 그 4분원 그렇죠.
으... 정삼각형이라 나와 있는데.
4분 뭐라고요? 안 나와있잖아.
아닌데?
정사각형이지. 얘가 4분원이란 말이야. 그럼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길이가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일단 당연히 똑같아져요. 그
예.
네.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게 4분원이기 때문에 여기가 마치 원의 뭐가 되냐면 중심의 역할을 한단 말이지.
정삼각형 아니에요?
그 말은 이거랑 이거랑 이었을 때 반지름의 역할을 해요, 안 해요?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잖아.
반지름이죠, 노란색 그린 거. 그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길이 똑같고 얘도 반지름으로서 길이가 노란색으로 똑같지.
네.
따라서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가 일단 정사각형이 돼요. 자, 그러면 요만큼이 60도가 되면서 자, 여기 내가 빼고 싶은 부채꼴 모양이 하나가 두 개가 있었는데 걔네가 몽땅 다 30도가 되잖아요, 중심각이.
그래 준서가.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30도가 되겠죠.
12.
됐나? 그러면 전체 넓이에서 반지름 얼마?
예.
12cm짜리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30도짜리 두 개를 빼면 되겠다. 자, 계산하자. 자, 한 변의 길이가 10이니까 12의 제곱에서 자, 반지름 10이었죠? 그럼 파이 r 제곱 곱하기 자, 360도분의 중심각인데 자, 지금 생긴 게 두 개가 있잖아.
제곱. 3.
똑같은 게. 그럼 여기에다가
네.
곱하기 2.
곱하기 2 하는 것까지 빼주면 되겠죠. 근데 얘는 파이가 있고 없으니까 계산은 더 이상 안 돼요. 약분만 시켜버리면 돼.
못해요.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자, 144가 나올 것이고 이거 계산하면은 24파이가 나와요.
이 224 파이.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제단.
자, 됐죠?
잠시만요.
전 대체 뭔 소리야?
오페라.
오징어 소리.
징어냐?
오징어도 저런 소리는 안 내는데.
진아, 진아.
그래 준서가.
왜 그러니 준서가.
왜 사니 준서가.
생각을 좀 해, 준서가.
아, 저 허물 새끼 진짜.
자기소개는 처음 했어야지.
음, 연병.
쌤 들으셨죠?
44.
음.
쌤도 들으셨대잖아.
44 너무, 아, 어렵군.
뭘?
44?
이거, 이거,
사실상 너무
아, 이거.
저거 쏟아 빼면 되는.
뭐였지, 이거? 이거 그 부채꼴
쏘다.
이거 그냥
클래스.
저거
이거 그냥 부채꼴
이거 그냥 부채꼴로
저 반환 플러스 부채꼴 한 다음에 부채꼴 하나 빼면
난
이거 부채꼴 부채꼴 아닌가?
되잖아요.
안물 말리지 마.
그래, 와.
나대지 마.
잘 보아라. 자, 오른쪽 그림은 반지름이 8cm인 반원을 점 A를 중심으로 45도만큼 돌렸다 라고 했습니다.
잘 들어봐라. 잘 들어봐라.
준석이 머리를 돌렸다.
자, 이렇게 돌렸대요. 근데 조용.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부채꼴의 넓이가 계산.
전체 구조만 이해하시면 돼요. 뭐 하면 되겠냐? 색칠한 부분은 전체 넓, 전체가 무슨 모양으로 되어 있냐면 전체 넓이는 이렇게 기울어진 반원 플러스 중심각 45도짜리 부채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니네가 계산해야 되는 색칠한 부분은 반드시 여기서 뭐를 빼야 되냐면 반듯하게 서 있는 반원의 넓이만큼을 빼야겠지.
예.
근데 얘랑 얘랑 넓이가 똑같잖아. 맞죠? 이거 돌린 게 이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갑니다.
네.
결론! 색칠한 부분은 곧 누구의 넓이와 같다? 중심각 45도짜리인 부채꼴의 넓이와 같다라는 결론이 나타나죠.
왜 뭐라 왜 왜 저렇게 다섯 개?
색칠한 부분의 넓이랑 같다고. 자, 따라서 왜 그래? 이제 가만히 있어. 앞에서 왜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거리고 있어? 어? 춤추고 앉아있어 앞에서.
종호, 종호 가만히 있었어요. 그치 종호야.
자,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8cm였다.
웃겨.
자, 그럼 부채꼴 입장에서 반지름 얼마죠?
너 약해.
8이 아니라 16이지. 그러면 파이 r 제곱.
뭐?
그럼 16의 제곱 파이 곱하기 360도분의 45 하면 되겠다.
8분의 1인가 보네.
자, 8분의 1이죠.
호호.
32파이. 어 배고파.
어! 배고파.
32파이는 맛있어.
됐니?
초코파이가 더 맛있어.
둘 다 맛있어.
자, 좀 쉬었다 합시다.